안녕하세요. 내 집 구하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서 분양하고 있는 투룸 신축빌라 영상입니다. 투룸이지만 내부 면적이 아주 넓고요. 특대형 테라스가 있는 집입니다. 이 투룸 빌라는 총 5층 중에 4층인데요. 요즘은 4층까지 올라가기가 힘들잖아요. 하지만 여긴 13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내 집으로 편하게 오르내릴 수 있는 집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집으로 거실 주방 면적이 잘 나온 편입니다. 여기 전용 면적은 웬만한 3룸 빌라 전용 면적과 비슷하게 넓어요. 방들도 넓게 잘 나왔고요. 거실 앞쪽에서 외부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 테라스가 한쪽 벽면 다 쓸 수 있을 정도로 넓고요. 폭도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좋아할 집이에요. 그리고 빨래 널기 진짜 좋아요. 빨래는 밖에서 널어야 제대로 마르죠. 주변에 본오이동 행정복지센터가 가까이 있고 본오우체국과 본오도서관 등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고 상권 형성도 잘 되어 있으며 대형마트도 가까워서 장보기도 편한 위치입니다. 주방 면적이 제법 넓은 편입니다. 싱크대 맞은편으로 냉장고도 2대 놓을 수도 있고요. 특히 주방 쪽에 베란다가 하나 더 있어서 베란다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세탁기는 여기 주방 베란다에 설치해야 할 거예요. 방이 2개이지만 작은 방도 면적이 넓게 잘 나온 편입니다. 욕실은 거실에도 하나 있고 안방에도 하나 있는 방이 2개에 욕실이 2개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요즘은 둘이 살아도 욕실이 2개는 있어야 하겠더라고요. 수인산업도로와 매송 IC 접근성이 좋고 해안로가 가까워서 반월공단 등으로 출퇴근하기가 매우 좋은 위치에서 분양 중인 신축 빌라입니다. 대형 야외 테라스가 있는 이 빌라의 분양가는 현재 2억 6,900만 원에 분양 중입니다. 상세 설명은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상담 문의 시 오른쪽 상단에 매물 번호를 알려주시면 정확한 상담이 가능합니다.